Take control.
네, 안녕하세요. 남시언입니다. 자, 오늘은 워드프레스로 홈페이지 만들기 세 번째 시간으로 저희가 워드프레스를 지금 웹 호스팅을 한 다음에 설치까지 완료를 한 상태거든요. 여기에서 지금 기본 사이트에는 아무런 테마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 일단은 기본적인 테마를 적용해 가지고 일단 틀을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누르면은 관리자 화면으로 들어갈 수가 있고요. 이 관리자 화면에서 왼쪽에 다양한 메뉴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테마 디자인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워드프레스에서 제공하는 이런 테마들을 볼 수가 있고, 근데 지금은 3개밖에 없죠. 이게 이제 이런 테마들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은 이 테마를 쓰시면 되고, 만약에 나는 조금 더 트렌드한 어떤 테마를 쓰고 싶다라고 하시면요, 여기에 있는 새로 추가를 눌러줍니다. 그래서 새로 추가 눌러주면은 다양한 테마들이 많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특성 메뉴에 들어가니까 지금 15개의 테마가 나오고 있고, 이 특성 말고 여기 인기로 들어가시면은 인기 있는 어떤 테마들을 좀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3800개 정도 있는데, 여기에 있는 이런 테마들을 이제 전부 다 검토할 수는 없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이제 썸네일을 보시면서 내가 마음에 드는 어떤 테마를 찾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여기에 있는 게 대부분 이제 무료 테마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무료 테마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무료 테마다 보니까 자신이 원하는 스타일이 딱 맞는 어떤 테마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에는 이제 유료 테마를 구매를 해가지고 자기의 워드프레스에 설치해서 이제 사용하는 방법이 이제 일반적인 테마 사용 방법이 되겠고, 보통은 여기가 이제 홈페이지용보다는 워드프레스 안에 어떤 게시물을 써가지고 블로그처럼 활용할 수 있는 이런 테마들이 지금 주를 이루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시고, 자, 그래서 마음에 드는 테마가 있으면은 여기에서 바로 설치를 하지 않고 미리 보기를 눌러 가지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오는지 이렇게 한번 검토를 해봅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렇게 이제 미리 볼 수가 있고요. 이 미리 보는 화면은 말 그대로 이제 미리 보는 것이고 굉장히 압축된 형태로 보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 내 워드프레스에 적용됐을 때 화면하고 약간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element 같은 경우에는 여기 heading 1, 2, 3, 4, 5, 6가 있는데, 저희가 만약에 워드프레스를 블로그처럼 운영을 하겠다라고 하시면요, 이 헤딩을 이제 검토를 하시면 되고, 만약에 블로그처럼 게시물을 작성을 하지는 않고 그냥 홈페이지처럼 들어와 가지고 그냥 정보 확인만 하는 이런 용도로 쓰려고 하면은 이 element가 사실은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게시물 쓸 때 저희가 이제 HTML Markdown 언어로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런 Markdown 편집기가 있으면은 어떤 제목을 넣을 때 저희가 입력을 하고 마우스로 이제 제목을 넣게 되면 굉장히 손이 많이 간단 말이죠. 그래서 작성을 할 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압축된 용어로, 이런 식으로 압축된 용어로 어떤 컨텐츠를 이제 디자인하고 만들 수가 있는 이런 용도지, 뭐 저희가 홈페이지에서 작성하는 것처럼 뭐 사진 넣고 이럴 때 쓰는 element는 아닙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저 같은 경우에 지금 티스토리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고 이 티스토리 블로그 포스팅할 때 이 Markdown 언어로 작성을 한 지가 좀 됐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이 Markdown 작성하는 방법하고 언어에 대해서 조금 다룰 기회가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은 워드프레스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원하는 테마를 골라줍니다. 저는 뭐 어떤 거 해볼까요? 저는 임시로 일단 아무거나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고, 자, 그리고 이 테마를 보실 때 보통은 저희가 요즘에는 PC로 접속하는 경우도 있지만 모바일에서 접속하는 어떤 트래픽이 상당히 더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선택하는 이 테마에 반응형이 적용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반응형 적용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체크를 하려면은 이 웹페이지 사이즈를 그냥 이렇게 줄이면 돼요. 줄여가지고 반응 줄이는 만큼 줄어들고 늘리는 만큼 늘어나는지 이렇게 체크를 해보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테마 같은 경우에는 알아서 잘 줄어들죠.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반응형이 적용이 됐다고 생각이 되고, 웬만한 테마에는 다 반응형이 되는 걸로 제가 이제 알고 있는데, 혹시라도 이걸 이제 줄였을 때 반응형이 적용이 안 되어 있으면은 그 테마는 아무래도 좀 사용하기가 어렵겠습니다. 왜냐하면 PC 화면을 만들고 그것을 또 모바일 화면용으로 또 만들어야 되기 때문인데요. 반응형이 되어 있으면 하나만 만들면은 뭐 PC에서도 보여주고 모바일에서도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반응형을 꼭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사진 위주로, 사진이나 어떤 이미지 위주로 그 홈페이지를 만들려고 하고 있어 가지고 블로그 스타일보다는 일반 홈페이지 스타일이 조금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무료 테마다 보니까 그렇게 좋은 테마는 지금 제 눈에는 안 들어오는데요. 일단 지금은 일단 테스트를 위해서 임시로 어떤 것이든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요게 마음에 들어 가지고 이걸로 하려고 한다 이러면은 여기에 있는 설치를 누릅니다. 그러면 설치 중이라고 뜨고 이제 설치될 때까지 조금 기다리면은 이 설치됨이 나오죠. 그리고 이 설치를 하는 것하고 활성화하는 것은 다른 건데, 설치를 하게 되면은 그냥 이 테마를 내가 가지고 있는 서버에 다운로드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활성화를 눌러줘야 실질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워드프레스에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활성화 해줄게요. 자, 활성화 해주면은 테마가 지금 3개가 있었는데 4개로 바뀌면서 지금 하나가 추가가 됐고, 지금 요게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관리자 화면을 빠져나와 가지고 자기 워드프레스로 들어가게 되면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테마가 지금 적용이 잘 됐습니다. 자, 요런 식의 테마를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저희가 그 무료 테마 말고 아바다라고 하는 굉장히 유명한 유료 테마가 있습니다. 그걸 이제 구매해 가지고 아바다 테마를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When there's